요 빨간 선 길이 구하는 거거든. 요 에프지가 A, 요거 에프지의 길이거든. 요 에프지. 그죠? 어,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구할 수 있어. 요 디지는 이에이고요. 요 디에프는, 요 디에프는 이분의 A거든. 응. 이분의 A. 그죠? 응. 그래서 삼 번 에프지는 뭐야? 어, 이에이에서 이분의 A 빼면 돼. 이에이 빼기 이분의 A 해가지고 이분의 사죠? 이분의 일이죠? 그러면은 이분의 삼에이 요렇게 여러분들이 구하시면 됩니다. 근데 하실 수 있겠나요? 음. 자, 뭐 요런 식으로 해결을 하시면 되겠고요. 이제 여러분들 요거 기본 문제입니다. 아주, 어, 요 응용 문제 중에 아주 기본이고요. 요거 개념이 닮음 두 개 나오는 거야. 어, 요걸로 가셔야 돼. 하나로 뭐 해결하려고 하시면 안 돼요.